기아차가 지난달 국내 6만 5대, 해외 14만 7401대 등 총 20만 7406대를 판매. 사진 기아차 기아차 84,402.18D 6월 국내 6만 5대, 해외 14만 7401대 등 20만 7406대를 판매했다고 1일 공시했다. 기아차의 6월 판매량은 지난해 같은 기간 23만 5,847대에 비해 12.1, 국내 판매는 4만 2,405대에서 41.5 가했지만 해외 판매가 19만 3,442대에서 23.8 얻은 탓이다. 지난달 국내 시장에서 가장 인기 있던 기아차 모델은 쏘렌토는 6월 1만 1,596대가 팔렸고 K5 1만 145대, K7 5,652대, 셀토스 5,536대, 카니발 3,286대, 모닝 3,260대 등이 뒤를 단 판매량이 25,766대, 레저용 차량 RV가 28,361대 판매됐다.
이었다.
상용 모델은 봉고 3가 5,657대 팔리는 등 총 5,878대 팔렸다. 해외 실적은 스포티지가 28,337대로 최다 판매 모델의 이름을 올렸다. 다음으로 셀토스 20,014대, K3 포르테 15,992대가 뒤를 스포티지는 국내외 해외를 합해 총 30,792대.
이었다.
기아차 관계자는 적극적인 리스크 관리로 코로나19 사태의 부정적 영향을 최소화하는 한편 하반기 카니발과 스포티지 등 신차를 앞세워 어려움을 돌파하겠다고 말했다.
팔렸다.
오세성 한경닷컴 기자 sesung@hankyung.com 기사 제보 및 보도자료 오픈 @hankyung.com.